집을 오래 보유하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생활 편의와 교육 환경입니다. 진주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바뀌고 있습니다. 먼저 옛 진주역 문화거리 조성입니다. 도심의 문화, 상업, 보행 공간이 살아나면 주거 선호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여기에 초전동 동부시립도서관과 충무공동의 복합문화도서관 같은 생활 인프라도 순차적으로 들어섭니다. 교육도 중요하죠. 2026년 개교 예정인 신진주역세권에 들어서는 초중, 통합학교는 실거주 수요에 바로 영향을 줍니다. 정리하면 진주는 지금 일자리, 교통, 생활, 교육 이 순서대로 도시 체질이 바뀌는 중입니다. 동네별로 더 자세한 분석이 궁금하시면 댓글에 초전, 정촌, 충무공동 중 하나만 남겨주세요.